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시운전을 체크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머플러 라인도 다 깨끗하고요. 부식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식은 없네요.
네, 프레임도 다 깨끗하고요.
예, 예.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배기 라인도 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 네, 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네, 정말 요즘 중고차 경기 시장이 엄청 안 좋은데요. 중고차 시장뿐 아니라 뭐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경기 상황이 많이 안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저희 사무실도 네, 저희 엘림중고차도 손님이 아예 없다 보니까 오늘도 제가 지금 일찍 퇴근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 현재 중고차 시장이 어느 정도 어렵냐면요. 지금 현재 설 대목에는 정말 중고차가 많이 판매가 되어야 되거든요. 보통 저희가 중고차가 잘 판매가 될 때는 육천 대, 칠천 대가 출고가 되는데요. 저희 사무실이 그렇게 판매 출고가 되는 게 아니라 수원에 있는 모든 중고차가 통틀어서 그 정도 판매가 되는데, 현재 지금 수원에는 중고차 주차장, 중고차 주차장이 현재 지금 포화 상태입니다. 현재 지금 뭐 설 전이다 보니까 많은 차량들을 매입을 해서 주차장에 가져다 놓으면 또 빨리 순환이 되어서 차량이 팔리고 또 그 자리를 또 다시 메꾸고 이런 형태로 중고차 주차장들이 운영이 되는데, 지금 현재 매입을 해와서 판매가 되지 않다 보니까 지금 현재 주차장도 포화 상태입니다. 판매 자체가 안 되고요. 저희 엘림중고차도 보통 하루에 매일 손님은 꾸준하게 있었거든요. 문의 전화도 많이 있었는데요. 이제 요즘은 사무실을 찾아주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문의 전화도 하루에 보통 세 건, 네 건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좀 별로 기분도 안 좋은데요. <laughs> 아무튼 빨리 집에 들어가서 네, 저희 예쁜 한나 보고 다시 에너지 충전을 할 생각이고요. 또 오늘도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여러분들에게 네, 가성비 최고의 차량으로 또 오늘도 네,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외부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눈도 많이 오고 해갖고 지금 외부 차량들이 눈도 많이 덮이고 해갖고요. 촬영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갖고요. 오늘도 네, 카모드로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잘 잤어? 아빠 왔어, 아빠. 잘 잤어? 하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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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왔어요. 아이고, 우리 예쁜데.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팔백만 원대 차량으로 네, 총 열세 대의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열세 대 모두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네, 이 차량들에 있어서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 있으신 분들은 네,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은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엘피아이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사 년식에 십삼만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최고급형 브라운 시트로 들어갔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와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거 전혀 없죠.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전자식 파킹과 오토 홀드, 전방 센서와 리어 커튼 모두 들어갔습니다. 네, 옵션은 상당히 좋아요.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고요. 이 차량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전동 트렁크 하나 빠진 풀 옵션급 차량입니다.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일 열도 하나 판금기 안 들어갔습니다. 엔진 너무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칠만 천원 나왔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산타페 디엠 알 이 점 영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십삼 년식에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죠. 운전석 시트 컨디션 사용감 전혀 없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 전혀 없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핸들 카본으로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에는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에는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인 두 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 운전석 쪽 앞쪽 휀다와 휀다 하나와 뒤쪽 트렁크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육만 원 나왔습니다. 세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엘에프 소나타 엘피아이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십오 년식에 십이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컨디션 까진 거 전혀 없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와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이만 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은 현재 지금 핸들 카본으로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사고 차량인데요. 운전석 쪽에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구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네 번째 차량입니다. 아반, 현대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네, 엘피지 스마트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십칠 년식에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죠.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엔진 컨디션도 네, 상당히 좋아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뒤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은 네, 사용감 전혀 없죠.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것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그만큼 깨끗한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썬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고요. 네, 성능점검 기록부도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쪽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엔진 너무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팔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아슬란 지삼백 모던 스페셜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컨디션 관리 모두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대형 세단에만 들어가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갔고요. 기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과 전자식 파킹, 전방 센서, 그리고 오토 홀드 모두 들어갔습니다. 옵션은 상당히 좋죠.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엔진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칠만 천 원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삼삼공 프리미엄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사 년식에 십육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컨디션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모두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네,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이쪽에 살짝 생활의 흔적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네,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육만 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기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핸들 열선, 그리고 오토 홀드, 블루링크 들어갔고요. 전방 센서 모두 들어갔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갔고요. 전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리어 커튼까지 모두 들어갔고요. 전자식 파킹 들어갔습니다. 옵션은 상당히 좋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갔고요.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walk-in 시트까지 들어갔습니다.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일 열도 하나 판금기 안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올뉴 투싼 디젤 일 점 칠 스마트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컨디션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좋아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거 전혀 없이 컨디션이 그만큼 깨끗한 차량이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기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오토 스탑 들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좋죠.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사고 차량인데요. 운전석 쪽 이 열도 하나 판금기 안 들어갔습니다. 엔진 너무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팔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여덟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더 뉴 케이 세븐 엘피아이 네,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삼 년식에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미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컨 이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좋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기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과 전방 센서 그리고 리어 커튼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역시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들어갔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 전혀 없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네, 이쪽에 살짝 생활의 흔적은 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열선 시트 이 열까지 모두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에는 이렇게 듀얼 선루프까지 모두 들어갔습니다. 옵션은 좋죠. 엔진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아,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조수석 쪽 일 열 도어 하나와 뒤쪽 휀다 그리고 운전석 쪽 뒤쪽 휀다 판금교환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이십삼만 천 원 나왔습니다. 아홉 번째 차량입니다. 네, 기아의 레이 네, 가솔린 럭셔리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경차 차량이다 보니까 취득세가 면제가 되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이고요. 연식은 십육 년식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한 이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좋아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칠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네, 이쪽에 살짝 생활의 흔적은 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네, 상당히 좋죠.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경차 차량에서 유일하게 차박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는 팔만 원 나왔네요. 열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All New 모닝 네, 가솔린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 차량도 경차 차량이다 보니까 취득세가 면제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연식은 십칠 년식에 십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베이지 컬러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은 네, 사용감 전혀 없죠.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와 버튼 시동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거 전혀 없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좋죠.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경이나 판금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열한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신형 스포티지 일 점 칠 노블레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좋죠. 휠 컨디션 까진 거 전혀 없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기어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은 네, 사용감 전혀 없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네, 까진 거 전혀 없죠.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고요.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이 열도 하나씩 판금교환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일만 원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마지막 차량입니다. 기아의 뉴 쏘렌토 R 네, 리미티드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십삼 년식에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거 전혀 없죠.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입니다. 엔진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석적 앞쪽 휀다나 단순 교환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네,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중고차 시장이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 뭐 저희 중고차 시장만 어려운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네, 경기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요 기간대에 네, 금액대도 많이 내려가고 있으니까 요 기간대에 네, 가성비 엘림중고차에서 추천드리고 있는 가성비의 차량들을 네, 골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경기는 어렵다가도 또 다시 풀리니까요. 또 다시 경기가 풀리게 되면 또 금액도 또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요. 이 기간대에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는 것을 네, 적극 추천드리고 있고요. 엘림중고차에서는 네, 수원 지역에 있는 전 차량 사만 대라는 모든 차량을 수수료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중고차에 있어서 궁금하시거나 구매 우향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면서 비싼 수수료 내시면서 구매하지 마시고요. 저희 엘림중고차에서는 수수료가 없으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한 마음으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들도 열두 대 네, 모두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가능합니다. 탁송을 받으시게 되면 탁송비가 지원되고 있고요. 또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게 되면 엔진오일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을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